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코인의 미래를 보는 남자 코미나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금융시장 충격으로 인한 급락 흐름과 함께 도지코인의 향후 전략을 집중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 전체적으로 급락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봉 차트 기준으로 보더라도 단기 고점 이후 강한 매도세와 거래량 급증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단순히 가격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약 일억 구천만 개, 약 사백십억 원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장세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바로 현물 시장 저가가 무너졌다는 점입니다. 국내 업비트 기준으로는 이백팔 원까지 밀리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강하게 흔들었습니다. 이런 구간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시장 전반의 공포 심리가 극단적으로 확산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홀더분들도 아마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추가 매수를 해야 할까? 아니면 매도를 해서 리스크를 줄여야 할까? 이런 고민들을 매일 하고 계실 텐데요. 제가 오늘 드리는 전략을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적어도 불안감은 줄이고 대응 방향은 명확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한 차트 해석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기준을 세우는 것에 있습니다. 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뉴스와 차트가 뒤집히지만 원칙과 기준만 확실하다면 어떤 폭풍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히든코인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공일공 삼사팔일 사팔삼칠 번으로 도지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도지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이제 큰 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일봉 차트에서 이백이십일 원 고점에서 이백육 원 부근까지 밀려나며 강한 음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백팔 원 구간에서 단기 매수세가 붙으면서 하락폭이 다소 진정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고래와 주요 세력들의 롱 포지션 청산 및 유동성 정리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매크로 악재가 겹친 시기에는 이런 지점에서 포지션 스퀴즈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대외 악재 상황에서 이 가격대 부근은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며 매수세가 재유입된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 포인트입니다. 타이밍 포인트란 매수와 매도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분기점을 의미합니다. 이번 하락장 역시 공포 속에서 정확한 지지 저항을 확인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단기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격대는 이백팔 원에서 이백십칠 원 부근 사이에 머물러 있으며 이는 단순한 반등이 아닌 공포 구간에서의 유동성 조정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거래량 관점에서 보면 도지코인은 현재 약 일억 구천만 개, 거래대금은 약 사백이십억 원입니다. 특히 이백이십 점 구 원에서 이백이십이 점 팔 원 구간은 중요한 저항 구간인데 이 자리를 거래량이 다시 폭발하면서 돌파해주지 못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추가 조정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거래량과 지지 저항을 함께 봐야 정확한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붙지 않는 상승은 모래 위의 집과 같고 거래량이 실린 돌파는 콘크리트 위의 건물처럼 단단합니다. 따라서 가격보다 중요한 게 바로 거래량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백팔 원에서 이백십칠 점 삼 원 구간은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기다려야 할 자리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에서 함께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문자 참여입니다. 공일공 삼사팔일 사팔삼칠 번으로 도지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구간에서 실제로 어떤 대응 전략을 잡고 있는지 그리고 히든코인 일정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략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점 매수 전략입니다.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백팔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접근이 유효합니다. 이 구간은 과거에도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던 자리입니다. 두 번째로 보유자 전략입니다. 이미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현재 구간에서 섣불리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백이십일 원 부근 돌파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거래량이 붙는다면 반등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하락 대응 전략입니다. 만약 이백팔 원 지지선이 붕괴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현물 비중 축소 같은 방어 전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지만 하락장에서는 분할 매매 원칙이 생존의 핵심입니다. 공포에 휩쓸려 한 번에 진입하거나 전량 매도하는 방식은 오히려 리스크를 키울 수 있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구간을 나눠서 대응해야 급격한 하락 구간에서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다음 기회를 위한 현금 여력과 전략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인천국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바로 히든코인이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 전 라그랑주라는 종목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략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제가 히든코인은 반드시 거래량과 일정이 맞물려야 한다라고 강조드렸고, 거래량이 붙는 가격대와 일정이 겹쳐지면서 곧 급등이 나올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방송 당일 십일월 십삼일 약 육백 원대 부근에서 진입한 뒤 십일월 십오일 약 팔백육십 원 이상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십칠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 사례에서 보시듯이 거래량이 붙고 일정까지 맞물리는 순간 히든코인의 진짜 힘이 터져나옵니다. 히든코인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거래소 상장, 락업 해제, 토큰 소각 같은 일정 하나만으로도 큰 변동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코인과는 전혀 다른 투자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단기성 급락 이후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거래량은 약 일억 구천만 개, 거래대금은 약 사백이십억 원입니다. 매수 관점에서는 이백팔 원 구간이 유효하고 상승 전환은 이백이십일 원 돌파가 핵심입니다. 지금은 공포에 흔들릴 때가 아니라 냉정하게 시장을 관찰해야 할 시점입니다. 공포 구간에서 기회를 잡는 분들이 결국 수익을 가져갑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절대 빚을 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감당 가능한 선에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분할 매매, 원칙, 리스크 관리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은 시장 참여자가 많고 거래 구조가 비교적 안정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이런 메이저 코인은 단기적인 폭발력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노리기 위해서는 변동성이 크고 이벤트에 민감한 히든 코인들을 반드시 추적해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체크해둔 종목들은 lockup 해제, 소각, 거래소 상장 같은 일정들이 이미 확정돼 있고 모두 검증을 마쳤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항상 비트코인 흐름과 글로벌 시장을 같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미국 금리 인상이라든가 달러 강세 같은 흐름은 코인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단독으로 움직이더라도 결국 큰 방향성은 비트코인과 글로벌 자금 흐름에서 결정됩니다. 따라서 전략은 간단합니다. 메이저 코인은 안정적으로 들고 가되 히든 코인은 일정에 맞춰 단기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이렇게 병행해야 시장에서 답답하지 않고 수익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모든 걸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특정 일정이나 히든 코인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 언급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그대로 베껴가서 잘못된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따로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나는 지금 매수를 해야 할지 매도를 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 히든 코인이 뭔지 궁금하다, lockup이나 소각 일정이 정확히 언제인지 알고 싶다 하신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삼사팔일 사팔삼칠 번으로 도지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해둔 대응 전략과 히든 코인 일정 자료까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돈 받는 거 절대 아니고 제가 정리해둔 자료 공유 차원입니다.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세부 일정들, 특히 lockup 물량 해제 시점이나 거래소 상장 일정 같은 건 문자로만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코인천국 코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